안녕하세요. 제가 선이고, 이거는 그냥 빨파인을 처음에 일단 가져가 보고요. 빨간색을 모아갈지, 빨간색을 일단 챙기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다음에 흰빨검. 일단은 빨간색을 먼저 챙겨가겠습니다. 저 흰색 카드도 괜찮아요. 저거 상대가 킵 안 하면 제가 먼저 가져오겠습니다. 저건 일단 흰빨검으로 판이 깔려있기 때문에 빨간색 카드를 먼저 선점하는 게 선수를 잡는 거고, 빨 6을 가져가네요. <clears throat> 저는 다음 턴에 이걸 가져오겠습니다. 흰빨검을 만들기 위함이죠. 상대 지금 빨간색 올리려면 1세대 저 4개짜리를 내려야 되는데, 저게 초반에 킵코인 2개를 활용하는 게 약간 압박이 있어요. 그냥 다 내려버리네요. 흰빨검 다 가져오죠. 이러면. 파란색으로 가보겠다는 건지 뭐 의도는 잘 모르겠는데, 굳이 여기서 지금 이걸 무리하게 견제할 필요가 없는 게, 다음에 파란색을 가져갔을 때 견제해도 늦지 않아요. 흰빨검 그냥 거의 그림 나왔죠 지금. 바로 빨73 가져옵니다 저는. 굳이 빨73 가져와야죠. 이건 녹73이랑도 연계가 되고, 파란색 6 내리는 건 뭐 아무렇지도 않아요. 파란색 그냥 버려주고요. 1세대 빨검이 너무 잘 받쳐주고 있어요 지금.
네. 그 다음에 검은색도 필요하니까 저 1세대 검은색을 미리 가져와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정도 해주고 녹색이 풀렸고, 지금 저한테 파란색은 거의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여차하면은 이제 저 1세대 녹색 카드를 활용할 수도 있는데 상대 지금 녹파로는 답이 안 나오죠. 상대 검은색을 올렸고 저는 빨간색 하나 더. 네, 녹색을 하나 챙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 1111. 네, 녹색을 챙기겠습니다. 빨강보다 녹발을 만드는 게 더 매끄러울 것 같아요. 네, 녹색은 나오면 나올수록 좋아요, 저한테 이제. 빨간색을 내리네요. 그러니까 검은색을 내려주고. 일단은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빨73을 안 내리고 저 6, 73이나 633으로 돌아와도 괜찮아요. 흰색을 내리네요. 아, 이러면 뭐 녹색을 더 올려줘야죠, 저도. 전 이 정도만 돼도 이제 게임을 거의 대충 하는 게 이렇게 빨간색 선점해놓고 73도 예약이 돼 있어서 거의 이겼다고 봐야지, 이 정도면.
자, 검색 하나 올려주고, 저 1세대 흰색 카드도 약간 탐나긴 하는데, 지금 제가 녹발을 가든 빨칠삼을 가든 귀족 하나가 거의 보장된 상황이라, 녹파. 다음번에 녹색 내릴 거예요. 견제를 하네요. 자, 그러면 네, 73. 73도 가져오긴 해야 되는데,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다음은 2세대 이제 53짜리 저걸 내려줄 거고요. 네, 검은색을 하나 살려주고, 다음 검73이랑 연계시키면 거의 끝나죠, 점수. 흰색을 내렸는데, 녹발, 하흰. 천천히 가도 됩니다, 이거는. 흰색, 예, 흰색 챙겨줘야죠. 저 검73을 이제 견제 안 하기가 더 힘들어졌는데, 견제 안 하면 끝나죠. 그래도 네, 견제를 하는데, 그러면은 저는 이걸 내려주고요. 사실 이걸 그냥 킵코인 2개 써서 먹어버리려고 그랬는데, 이걸 먹는 게 더 빨리 끝나죠. 그러면 한 초중반부터 거의 승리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이제 게임이 진행이 됐는데, 어디서부터 이제 상대가 제 페이스에 말려들었는지를 한번 영상 돌려보시면서 검토해보시면은 실력이 빨리 느실 거예요. 상대 사실 지금 상황만 해도 상대 별로 할 게 없어요. 네, 귀족 만들 것도 없고 빨 6이랑 검 73을 킵해, 아, 검 73이 킵돼 있고, 아, 녹 73도 있죠. 힘든 카드 3개나 있죠. 파란색을 먹는데 좀 봐주면서 귀족 하나 더 만들어 볼까요? 먹고 먹고. 네, 아마 저 파치를 내리려고 할 것 같아요. 나가버렸네요. 아, 이게 약간 제가 매너 없게 한 행동인가 싶어서 약간 뜨끔한데, 네, 바로 끝내겠습니다. 저랑 자주 하셨던 분인데 아직 약간 2000점대보다는 조금 플레이를 이렇게 유연하게는 못 하시는 것 같아요. 한국 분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끝난 상황이어서 영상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